로마의 감옥은 매우 춥고 어둡고 비좁았다. 작은 햇빛이 들어오는 창가에 앉은 바울은 펜을 들고 에베소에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전할 서신을 준비 중이었다. 바울은 로마 군인 집안에서 태어난 유대인이었고 로마의 시민권까지 갖고 있었다. 유대교 율법을 엄격하게 따르며 기독교인들을 무섭게 탄압하던 바울은 어느 날 예수님의 계시를 받게 되고 그날 이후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선포를 한다. 유대교 지도자들과 신앙심 깊은 유대인들은 그에게 더 큰 분노와 배신감을 갖게 되었다. 그 결과 바울은 어쩔 수 없이 수많은 박해와 공격을 받아야만 했다. 바울은 선교 활동으로 이미 여러 차례 체포되었고 이번에도 또 다시 감옥에 갇혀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다. 바울의 눈앞에는 로마 군인의 갑옷이 선명하게 그려졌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가득 차 있던 바울은 이 갑옷을 영적인 전투에 비유하며 신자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기로 결심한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 강력한 메시지를 에베소 교회에 전해야만 했다. 바울은 서신에 이렇게 썼다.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묶고 의의 흉배를 입으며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으라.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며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잡으라.
바울은 간수에게 서신을 전달하며 그가 에베소로 가는 누군가에게 이 서신을 부탁했다. 비밀스러운 여정 끝에 서신은 에베소 교회에 도착했다. 모인 교회의 사람들은 바울의 글을 읽으며 각자가 영적 갑주를 어떻게 갖춰야 할지 논의하기 시작했다. 그날 밤 에베소의 작은 교회에서는 특별한 기도회가 열렸다. 모인 이들은 바울의 가르침대로 전신갑주를 상징적으로 착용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했다. 그 순간 각자의 마음속에는 영적인 갑주가 형성되기 시작했다. 바울의 전신갑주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영적 전투에 대비하고 승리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전신갑주는 신자가 마귀의 공격과 세상의 악에 맞서 싸우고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제공하신 영적인 보호구와 무기입니다. 전신갑주는 총 6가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 진리의 허리띠. 진리에 굳게 서서 거짓과 속임수에 맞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이해와 신앙의 진실함이 신자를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2. 의 흉배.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행동하는 것으로 마음을 보호합니다. 이는 옳은 일을 행하고 죄로부터 멀어지려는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실현됩니다.
3. 평안의 복음의 신. 복음을 준비로 신고 걸어가는 것은 신자가 어디를 가든지 평화의 메시지를 전파해야 함을 상징합니다. 이는 평화를 추구하고 갈등의 상황에서도 복음의 빛을 발하는 태도입니다. 4. 믿음의 방패. 모든 악한 것의 공격, 특히 의심과 불신을 물리치는 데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신자는 악의 공격을 견딜 수 있습니다. 5. 구원의 투구. 구원에 대한 확신은 신자의 생각과 정신을 보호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확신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는 것입니다. 6. 성령의 검. 성경은 신자가 영적 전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공격 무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악에 맞서 싸우고 진리를 세워나갑니다. 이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1. 진리의 허리띠를 채우세요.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이해하세요. 일상에서 진실함을 실천하며 성경의 진리에 따라 살아가세요. 2. 의의 흉배를 입으세요. 정의롭고 의로운 삶을 살도록 노력하세요. 죄에 대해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세요. 3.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으세요. 복음의 메시지를 적극적으로 전파하세요. 평화를 추구하고 화해의 도구가 되세요. 4. 믿음의 방패를 들으세요. 의심과 시험을 물리치기 위해 믿음을 굳건히 하세요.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의지를 강화하세요. 5. 구원의 투구를 쓰세요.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세요. 영적인 보호와 안정을 위해 구원의 확신을 유지하세요. 6. 성령의 검을 잡으세요. 성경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기도를 통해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세요. 성경의 가르침을 삶에 적용하며 말씀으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세요. 7. 기도와 영적 성장을 추구하세요. 정기적인 기도와 성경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하세요. 교회 생활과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해 신앙적 지지를 받으세요. 전신갑주를 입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행위가 아닌 신자의 영적인 성숙과 성장을 위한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 신자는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얻게 됩니다. 시간이 되면 저희 채널에 더 의미 있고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도 많이 업로드 되어 있으니 시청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모든 사람들이 성경에 더욱 흥미를 갖고 언제 어디서나 성경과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성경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